쳐봐서 먹어봐요. 음. 멀어가지고 이게 끊어져. 장비 세팅하는 데는 다 장비 딱 맞춰놓으면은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보면은 안 맞는
<laughs>
튀어나와요. 정도이죠. 근데 여기는 사람도 한 분 이제
아반트 뭐 아주 뭐 그냥.
끝났어, 끝났어.
예. <laughs>
아반트 이렇게 잘 날리는 거 이게 있냐?
전 세계에서 제일 잘 난다고 진짜 자신하셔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
날라다니는 게 좋았네. 뒤집어! 뒤집어! <laughs> 어어어.
어.
오.
오.
와, 저거는 어려운 기술인데?
아니, 너무 자연스럽게.
부러운데? 어어, 이거 필요하다가 좀 내려와서 뒤집으세요. 너무 멀어요. 성층 뻔해요, 완전히.
<laughs>
야, 한 요 정도 있을 거야.
오. 오.
오. 와!
와.
고수인데?
이거는
<laughs>
뭐야, 이거?
아니, 아니.
이거 뭐야, 이거? <laughs> 어?
오오오.
와!
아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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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<laughs>
와. 아, 축하드립니다.
대박이야! <laughs> 최강선이 다음 프로젝트 안 나오신다, 이제.
야. 아니, 아니.
<laughs> 떨려. 자, 이제 이 기분으로 가셔야 돼요. 이제 그만하세요. <laughs>
<laughs>
어, 인증샷 동영상이야 제대로 찍었는데?
어.
가보다 가보, 이거. 한 번 더? 오, 양쪽 방향을 잘 찍네.
아, 이미 이거 내가 세팅한 거예요.
아, 어쩐지 세팅이 끝내주더라고.
<laughs>
어, 압권이다, 이거. <laughs>
아, 충격 먹었어. 어, 아직.
오. V 한번 해주세요.
와, 와, 와.
V 한번.
와. 오.
아, 다 찍었어요. 다 찍었어요.